오늘은 어떤 학원을 가야 가장 재밌을까? 나무위키에 보시면 학생부 명부라 있습니다. 이거 보면서 한번 좀 봐보겠습니다. 아비도스인데 아비도스는 살짝 좀 빚이 있죠? 좀이 아니긴 한데 좀 많은 빚이 있죠. 그 빚 때문에라도 나도 결국엔 갚아야 되는 거 아닐까? 아비도스로 가면 시로코가 강제로 갚게 시킬 것 같은데. 아, 그래도 호시노와 시로코가 아 있는데 진짜 호시노하고 시로코가 있긴 해. 아비도스 빚 갚, 갚는 척 하면서 이제 노노미 카드 빌려서 막 생필품 같은 거 사는 거지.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다. 근데 학생 수가 너무 적다. 어, 마, 이게 블루아카이브는 베스킨라빈스 서리온처럼 한 입씩 이 골라먹는 맛이 있는데 이거는 아비도스는 딱히 그런 맛이 없으니 일단은 아직까지는 일 등이에요. 아직까지 일 등입니다. 개엔나인데 사실 제일 가기 싫은 학원 아닐까? 여기 가면 일단 뒤져서 나올 것 같은데. 음, 기다려봐. 흥신소 애들 있고 선도부 있고 미식연구회 급양부, 응급의학부, 맘마전, 음, 이 정도 있는데 그나마 나은 게 선도부죠. 히나, 이오리, 치나츠, 아코. 일단은 선도부 가면 개 나가면 치나츠가 홍차 타주고 딱 마시고 이오리 발과 함께 곁들여 마시고 그리고 히나와 데이트하면서 아코를 산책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이로하랑 바람피는 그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좋은데? 생각보다 좋은데? 오히려 무법지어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많아. 흥신소는 아 흥신소 무츠키도 나쁘지 않아, 않게 생각하고 카요코도 꽤 좋아, 좋아하고 아루도 좋아한단 말이에요. 아, 흥신소 애매하긴 하네. 흥신소도 일단 있고 맘마저세 이로하랑 바람 피다가 어, 이부키는 건들면 안 돼요. 제발 좀 이부키 좋아하는 센세들은 개인적으로 집 밖으로 나오지 말길 바랍니다. 마코토? 음... 마코토도 솔직히 싫어합니다. 치사키하고 치아키하고 존나 놀아야겠다. 어. 반짝반짝 부가서 키라라하고 단둘이 데이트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여요. 야, 이렇게 보니까 야, 게헨나 나쁘지 않대? 예쁜 애들이 많네 게헨나에. 어. 일 등입니다. 어, 게헨나 일 등. 아비도스 꼴찌 현재. 어. 밀레니엄 같은 경우는 너무 평범한가? 아니네. 씨발 아스나가 있어. 콜사인이 있어. 미친. 이것만 해도 갈 이유가 충분해지죠. 일단은 유카랑 놀고 노아랑 좀 바람 좀 피다가. 아씨 그렇네. 콜사인만 해도 비주얼 깡패들 개 많잖아. 카린하고 핫도그만 먹어도. 어. 이번 카린 메모리얼은 개 노렸죠. 핫도그 일단은 허벅지 사이에 낀 거부터 해서, 그리고 카린이 핫도그 한 입 베어무니까 아, 아래 뭔가 하얀색의 액체가 뚝뚝 떨어지는 거 보면 음, 무조건 노린 거죠. 저거는. 저거 핫도그가 아니라 다른 거라고 생각해봐요. 센세의 것 막 그런 거라고 생각해봐요 님들아. 개 노린 거죠 저건 그냥. 아스나랑만 놀아도 유카하고 노아하고 데이트하다가 콜사인 가서 아스나 카린 양옆에 끼고 아, 어, 아씨 개 행복해진대요. 그리고 심심할 때쯤에 게임 개발부 가서 좀 게임 좀 <laughs> 조지다가 야, 이씨, 밀레니엄은 천국이었네. 그렇네. 어. 그러다가 리오와 리오 시마리 껴서 또 놀고. 어. 야, 잠깐만, 천국이잖아. 그리고 또 심심하면 엔지니어부 애들 개발한 것 좀 보다가 막 그냥 폭죽 터트리기 펑펑펑. 야, 이거 완벽한데요? 야, 너무 완벽하다. 오히려 너무 환상적이어서. 어. 야, 근데 이번에 파자마 유부카 보면 못 참긴 해 진짜. 음. 지금 사실상 아비도스는 이미 예, 진 것 같고요. 밀레니엄 개나. 아, 근데 히나 얼굴만 봐도 그냥 개나 가고 싶긴 한데 더 좋아하는 아스나가 있기 때문에, 제 최애는 아스나기 때문에 일단 밀레니엄이 지금 일 등, 일 등입니다. 어. 야, 트리니티다. 어. 보충 수업부 있고요. 디저트부, 정의실현부. 여기 살짝 좀 계획 좀 세워보면 보충 수업부 가서 하나코랑 좀 놀고요. 배고플 때 디저트부 가서 예, 그거 하고요. 그냥 트리니티는 티파티하고 정의실현부밖에 할 게 없는데요. 어, 정의실현부 가서 추루기. 이야, 씨발. 음, 정의실현부는 딱 보잖아요, 여러분들. 이치카, 츠루기, 하스미, 마시로 보잖아요. 일단은 얘네는 정의실현부는 바스 평균 사이즈가 어, 이 다른 동아리에 비해 미쳤다고요. 아시겠어요? 사실 그게 제일 큰 장점이죠. 여기보다 바스 큰 그거는 콜사인밖에 없을 거예요. 하스미하고만 놀아도 솔직히 어, 씨발, 행복하다. 오, 마리가 있었잖아. 미치겠다. 어, 마리가 있었네. 마리하고 기도하는 척하면서 이제 마리 눈 감고 있을 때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러고 나서 티파티 가서 미카 옆에 끼고 <laughs> 미카 옆에 확정이야. 미카도 제 최애 순위에 들어가기 때문에 세이야 무릎 위에 올려놓고 이제 나기사하고 티타임 한잔하면서 롤케이크 썰어먹고 꽤나 완벽한 곳이네요 여기도. 아, 게헨나가 오히려 밀릴 것 같은데 트리니티한테? 아, 잠깐만, 이거 좀 고민입니다. 어, 아, 개인적으로 트리니티가 더 마음에 들어요 게헨나보다. 어, 게헨나는 솔직히 말하면 선노부 빼고는 뭐 없거든요. 트리니티 이 등입니다. 그 다음 이제 백기야행인데, 백기야행은 뭐 그냥 와카모도 포함을 시키겠습니다. 그냥 치세하고 놀다가 츠바키하고 자고 카에데하고 놀다가 이즈나하고 놀다가, 여긴 놀다가밖에 없네. 키쿄하고 실뜨기 조지고 여긴 놀기밖에 없잖아 지금 보니까. 아, 그러다가 와카모하고 이제 밤일 으쌰으쌰 열심히 하고, 음, 그 정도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사내경, 사내경은 씨, 그냥 키사키 뭐 더 있어요? 키사키 말고? 아니, 키사키 말고 뭐 없잖아. 여기 그냥 로리고잖아. 튠하고 코코나하고 키사키 사야 뭐야 씨. 그냥 걔 로리고네요. 그냥 키사키하고 음, 이 차 저차 여차 저차 파라다이스 한 다음에 그러고 레이조하고 매척 야바이짱 좀 조진 다음에 그냥 코코나하고 슌 유치원 보내고 기사키하고 계속 하겠습니다. 예. 야, 얘가 아비도스보다 솔직히 얘가 더 싫어요. 꼴찌입니다. 어. 불, 자, 붉은 연방인데 어, 꼴찌입니다. 자, 발키리하고 에스아이티는 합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적기 때문에 여기는 키리노하고 철컥철컥 수감놀이 하다가 후부키하고 도넛 좀 먹고 이제 칸 나오고 마지막에 이제 포장마차에서 라멘 한 그릇 조지고요. 그리고 이제 미야코, 미야코만큼 또 저의 사랑해주는 애가 없기 때문에 미야코하고 이 차 저차 파라다이스 또 조지고, 미유는 그냥 그대로 숨어있으라고 사키하고 이제 또 사키의 그 손놀림으로 이 차 저차 파라다이스 메차쿠차 야바이짱 조지고요. 그리고 모에랑 캬, 모에만 봐도 그냥. 자, 이 위입니다. 꼴찌에서 이 위입니다. 어, 꼴찌에서 이 위에요. 아리우스. 아리우스는 그냥 어차피 히오리는 호시노한테 잡혀가서 없을 거니까 이론상 세 명이네요. 아리우스 꼴찌로 들어가라. 아무튼 오늘 이렇게 음, 해봤는데 아, 재밌네. 나쁘지 않았습니다. 저번에 오징어 게임 망상토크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살짝 좀 오늘은 좀 더 매운맛으로 찍어봤는데 너무 좀 이게 필터링 없이 말해서 예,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편집을 그냥 이대로 나갈지 아니면 모르겠네요.